음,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의 특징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이어야 되는데 B가 구십 도라고 하니까 그럼 여긴 나머지가 C가 되겠고 에이비 길이의 제곱 더하기 비씨 길이의 제곱은 에이씨 길이의 제곱이에요 라고 풀면 돼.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 나왔어?
루트 이.
일 더하기 일, 루트 이. 근데 제곱할 거니까 루트가 벗겨지면 되고 비씨 길이는 일 빼기 k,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얘 빼기 얘 제곱. 근데 루트 또 벗겨지면 되고 는 에이씨의 제곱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풀면 돼요. 음. 아, 또 얘가 잘 나와요. 두 점 일 콤마 삼이랑 오 콤마 마이너스 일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점을 잡아달래. 무슨 말이냐면 일 콤마 삼이 있고 여기 오 콤마 마이너스 일이 있고 그런데 같은 거리에 있는 이라고 했어. 예를 들어 뭐 이런데 x축 위의 점이라고 했거든. x축 위의 점이라고 하면 x좌표는 있는데 y좌표는 영이겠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고 싶대. 그럼 k 여기 쓰면 안 되겠지? 뭐 그림이 중요하진 않아. 뭐 한 여기쯤에 이렇게 있겠다. 그래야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을 테니까. 어쨌든 요거 k, 영인 거고 내가 이 좌표를 m이라고 해주면, 아니다, p라고 했으니까 p라고 그냥 가야겠다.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길이가 같아요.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가 같아요로 풀면 돼. 그럼 에이피의 길이는 루트 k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제곱 구는 오 빼기 k, k 빼기 오의 제곱 더하기 요렇게. 그러면 양쪽에 루트 있으니까 양쪽 둘 다 루트를 알릴 수 있고 왼쪽 전개 오른쪽 전개에서 k 찾으면 돼. 끝. 자, 그럼 이번엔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이거 위의 점이라 그랬어. x축 위에 있는 점이면 y좌표가 영이지.
네.
y축 위의 점이면 그렇지, 영, 어쩌고로 잡으면 되고 이거 위의 점이라고 하면 k, 막 k 플러스 이가 y가 되는 거야.
X가.
그럼 또 이걸 p라 그러면 또 에이피 길이와 비피 길이가 똑같아요로 푸는 건 똑같아. 그래서 계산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안 할게. 칠 번 시작. 네. 봐. 어, P를 구할 때는 x축 위의 점이니까 y가 영, A, 영으로 잡고 풀어야 되고 y축 위의 점은
음.
x가 영인 거고 x, 뭐 영, b 이렇게. 음.
아,
자, 아, 삼분의 이가 나왔어. 삼분의 이가 나왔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요.
오.
에, 에, 네. 어, 이분의 삼.
어, 그래. 잘했네. 그렇지. 그럼 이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y가 나오겠지.
이따가
어, 잘했지. 이분의 삼.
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렇지. 최종 답은?
오. 어.
어, x축 위에 있는 점 P래. 그럼 또 역시나 k, 영으로 잡는 거고 에이피 길이를 제곱해달래. A와 P 얘네들 사이 길이는 또 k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의 제곱 일. 원래 루트 있어야 되는데 여기 제곱을 하라 그러니까 루트를 베낄 수가 있는 거야.
네.
더하기 비피 길이 얘네들의 길이는 k 빼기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이 빼기 영의 제곱 사. 요건 거야. 그럼 전개해주면 또 이 차식이 나오거든. 요렇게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이십오라고 정리하면 나온대. 그럼 이거 뭐 해야 돼? 그 다음에 이 차식인데 최소 찾아달래. 뭐 찾아? 꼭지점 찾는 거야. 꼭지점 공식으로 한번 해볼게. 이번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그럼 약분하면 일, 컴마 일을 넣어주면 이 빼기 사 플러스 이십오. 그럼 이십삼하고 나오네요. 최소값은 이십삼입니다. 해주면 돼. 음. 아니면
Y 공식은 알겠는데 그걸 그 넣는 걸 못하겠어요.
어 꼭지점 공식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무조건 공식이에요.
네.
그, 그러면 얘가 A, B, C거든. 차례대로 다시 A, B, C라고.
네.
그럼 마이너스 이 A분의 B 이렇게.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컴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세요.
다요?
다.
일 사분의 일.
어, 거기다 이 곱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일
어, 아니지, 마이디지.
마이너스 일.
응. 플러스 이십삼.
그럼 이분의 사십오.
이분의 사십.
응. 그러면 만약에 식을 굳이 만들어야 된다고 하면 최고차항계수 이잖아. 그럼 이 해주고 요거 보이려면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그럼 요거 플러스 이분의 사십오 해주면 돼. 어쨌든 최소값은 이분의 사십오. 이때의 점 P의 좌표는 이것 때문에 최소가 된 거거든?
네.
그러면 P는 얘 컴마 영.
아,
P가 얘일 때 최소값이 얘 나오는 거고 좌표는 그냥 얘 컴마 영이 되는 거야.
음,
어, 미안하다. 아까 y축 위에 있는 점이라서 영 끝 둘이 자리 바꿨어. 영 컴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야 돼. A, a 빼기 삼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식 정리하고 나니까 뭐 나왔어?
이거랑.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십. 그럼 또 최소일 때 라고 했으니까 최소가 되게 하는 거.
근데 이거 에이피가 이거고
응. 응. 아, 아직 비피는 안 한 거야?
비피가
어.
어,
비피 제곱. 자, 에이피. 그러면 A 플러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얘 빼기 얘 해주면 A 빼기 오의 제곱. 제곱하라 그러니까 이렇게 벗겨지고.
오요? 왜 오예요?
누구에서 누구 뺐어?
이에서
얘에서 얘 뺐어?
네.
그럼 이 빼기 A 플러스 삼 이니까 오지.
아, 음,
자, 이게 에이피 제곱 맞아?
예.
그 다음에 이어서 이렇게 따로따로 안 하고 비피. 비피 해주면 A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하면 A 빼기 팔의 제곱.
팔의 제곱이요?
이 문제는 좌표 P가 뭔지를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A가 뭔지만 찾으면 돼.
아,
최소 값까지는 필요 없고.
삼 영.
응, 그렇지. 다음. 아까 오른쪽은 교과서에서 나오면 나중에 할 건데 지금 필요 없어. 넘어갈게. 삼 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하자. 음, 예시로 바로 숫자로 대입해서 알려줄게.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는데 얘네 둘을 일 대 이로 내분하고 싶대. 내분은 안 내자야. 안쪽을 분할하겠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일 대 이로 내분하겠다는 건 A에서부터는 거리가 일의 비율이라면, 일 케이의 비율이라면 B에서부터는 이 케이의 비율 느낌이라는 거거든. 그럼 그게 이제 일 대 이가 되는 거다? 그럼 봤을 때 음, 이거 공, 구하는 공식. 예를 들어 얘가 A, B고 얘가 P, Q라고 해주면 Q라고 해주면 일 대 이로 내분해라 라고 했을 때 내분 공식. 자, 우선 뭐부터 해야 돼? X부터 내분을 찾을 거야. 그럼 이 노란색만 봐. 자, 일 대 이로 내분이면 둘이 더한 거 분의 일은 절로 곱하고 이는 이쪽으로 곱하면 돼. 일 피 더하기 이 에이. 됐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y를 내분할 거야. 그럼 y 할 때는 또 y만 보면 돼. 근데 일 더하기 이 분의는 똑같아. 그 다음에 이렇게 쓱 엇갈려. 그럼 일 큐 더하기 이 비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한번 풀어봐. 확인 이 번.
이 번이요?
확인 이 번에 일 번.
일 번.
자, 삼 대 일로 내분하라 그러면 요 좌표 위에다 삼 대 일이라고 써. 근데 얘는 x, y 두 개가 아니고 하나만 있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엇갈리면 돼. 자, 뭐 더하기 뭐 분의?
사, 삼 더하기 사, 아니, 삼 더하기 사,
그렇지. 삼 더하기 일, 사분의 엇갈려.
어, 삼 비.
엇갈려서 곱해.
아, 육, 마이너스 육, 육,
마육. 그 다음에 또 엇갈려. 플러스 육. 계산하면 사분의 영이니까 결국 영.
사분의 육.
영이 되는 거야.
네.
끝. 자, 그럼 이번엔 외분 알려줄게. 네. 외분은 여기 다 빼기로 바꾸면 돼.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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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음,
음. 자, 그럼 삼 번 먼저 해봐. 시작. 일 대 이로 외분이야. 그러면 좌표 위에다 일 대 이라고 써.
음. 일에서 이를 빼요?
그럼, 어, 맞아. 일, 무조건.
무조건
그 다음에 엇갈려.
마이너스 일분의
어. 빼기. 그 다음에 엇갈려.
십,
그렇지. 빼기 일분의 빼기 십사.
십사.
그 답은 십사.
음,
이해됐지? 자, 그 중점은 일 대 일이야.
음,
중점은 정 가운데 있다는 거거든? 그럼 굳이 일 대 일로 안 해도 되고 둘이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돼. 둘이 더해서 나누기 이.
이요.
그렇지. 자, 넘어갈게. 그러면 여기 좌표가 있거든? 삼 번. 저 밑에 삼 번. 자, 일 번 해보자. 삼 대 일로 내분하래요. 그럼 위에다 삼 대 일을 쓰고, 자, x 먼저 할게. 육하고 마이너스 이만 보란 얘기야. 자, 그럼 뭐 더하기 뭐 분의?
사분의
그렇지.
육.
마이너스 육.
아, 여기 있는 거구나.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아, 그, 아, 이걸 육.
그래. 어, 뿔 육. 컴마. 이제 y만 봐.
y 사분의
어, 사분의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이, 영 콤마 마이너스
음, 영 컴마. 오케이, 정답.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외부는 서로 빼기로 바꿔버리면 된다 그랬지?
일 빼기
그렇지. 일 빼기 오분의
어, 아, 그 삼십 마이너스
응.
플러스 이.
응? 다시. 아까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거 먼저 해야 돼. 순서 바꾸면 안 돼. 아니, 여기 봐. 여기서 여기 먼저 곱해야 돼.
아, 마이너스 이
빼기.
삼십
어.
팔. 그리고 아, 여기부터 이렇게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 자꾸. 그렇게, 그렇게. 어. 중점은 더해서 나누기 이. x끼리 더해서 나누기 이.
어, 이, 이 콤마
음, y끼리 더해서 나누기 이.
마이너스 일.
음. 음, 됐고. 그 다음. 무게중심은 세 개 다 더해서 나누기 삼이야. 아까 그냥 중심은 더해서 나누기 이잖아?
네.
무게의 중심은 삼각형에 손가락을 딱 올렸을 때 삼각형이 더 떨어지면 안 되거든?
네.
그랬을 때 요 세 개의 중점이기 때문에 더해서 나누기 삼, 더해서 나누기 삼이에요. 그 밑에 거 해봐, 그럼. 확인 사 번. 음, 자, 그럼 이제 하는 거야, 본격적으로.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 그럼 위에다 또 삼 대 일 쓰고.
둘이 더한 것분에 얘네들 먼저 보면 삼, 팔에 이십사 더하기 일, 사는 사 컴마 사분의 이제 y들을 보면 삼, 삼은 마이너스 구, 일, 일은 일 해주면 사분의 이십이니까 오 컴마 요거 마이너스 이. 외분이면 또 빼기로 해가지고 풀 수 있겠지?
네.
피큐 길이 구하래? 그 점과 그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는 거야. 바로 하자. 두 점, 얘와 얘를 잇는 선분 에이비를 일 대 비로 외분. 음, 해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건 쉬워. 삼각형의 무게중심. 무게중심은 어떻게?
더한 다음
더해서 나누기 삼. 더해서 나누기 삼 했더니 얘더라 하고 풀 수 있는 쉬운 문제. 시작.
A가 칠이고 B가 이예요.
음. 사 번에 A가 칠, B가 이. 정답.
내 D 좌표 뭐 나왔어? 어, 다시 할 거야?
더해버렸어요. 안 더했어도 됐는데.
<laughs>
마이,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콤마
응. 응. 다시 D 뭐 나왔어?
삼분 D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
D. 어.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 영 있고 F 틀렸네.
F요?
내분점.
네.
응, 내분점 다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F가? 아니? 일 대 삼으로 한 거 맞아?
예.
씨에이를? 씨에이를 에이씨로 하면 안 돼. 씨에이여야 돼.
네.
그렇지. C를 앞에다 쓰고 A를 뒤에다 쓰고. 그렇지. 그리고 위에다가 일 대 어, 그렇지. 그렇게 풀어야 돼, 꼭.
사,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팔.
응. 자, 씨에이니까 C를 앞에 쓰고 오, 마이너스 육, A를 뒤에다 쓰고 마삼, 마이너스 이. 근데 그거를 일 대 삼으로 내분. 일 대 삼으로 한 거 맞아? 그럼 둘이 더한 거 분의 마삼 뿔 십오. 그 다음에 둘이 더한 거 분의 마이너스 이, 삼, 육, 십팔, 마 십팔. 그럼 사분의
아.